뭐 듣고 있냐?
음악이요.
아, 그걸 왜 몰라서 묻냐. 어. 뭐라고 하는 거야, 이거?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.
<laughs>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래퍼인데.
이게?
예.
<laughs> 우리 전 과장 충격이 크겠다. 그래도 나름 X세대인데.
아, 과장님이 X세대세요? 그 오렌지족?
뭐, 한때는 내가 이 압구정동에서 오렌지 좀 들고 다녔지.
저 근데 X세대가 뭐예요?
사실 나도 잘 몰라요.
오렌지족은요?
그것도요.
X세대와
오렌지족을
몰라?
네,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어요.
X세대를 모르다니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우리의 찬란했던 그 시절을.
부장님, 죄송한데요. 아, 왜 자꾸 우리라고 하세요?
뭐가?
아이, 부장님만 구세대죠.
뭔 소리야? 왜 나만 구세대야? 자네나 나나 같은 X세대인데?
에이. <laughs> 아, 연배가 더 높으신데 다르죠. 죄송한데 전 나가보겠습니다. 구세대 묻겠네요.
잠깐! 아까 엠지세대인지 뭔지 하는 애들이 우리를 쳐다보는 그 눈빛 못 봤어?
눈빛이 어떤데?
이것들이 우리를 라떼충 꼰대로만 취급하는 그 눈빛!
어쩔 수 없죠. 인생이 그런데.
이대리랑 밖에서 얘기 좀 하자.
왜들 저러세요?
글쎄요. 아마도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 중에 답이 있을 것 같은데.
방금 전 아, 뭐 우리가 X세대하고 오렌지족 모른다고 했던 것 때문에요?
그럴 수 있지. 근데 문제는 우리 엑스세대 문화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야.
그렇지. 리스펙. 그렇게 우리를 구세대로만 치부해버리면 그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저 퇴물 취급만 할 거 아니야. 그러면 업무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겠어?
그게 또 그렇게 연결이 돼요?
당연하지. 응? 솔직히 요즘 젊은 친구들보다 우리가 더 멋스러웠지. 안 그래요, 부장님?
첨단 밀레니엄 개성세대였지.
에이, 무슨 요즘 애들 봐요. 장난 아니에요.
요즘 애들이 어떤데? 이거 너야?
아, <laughs> 네.
너 밖에서 이러고 다니는구나?
아, 그냥 뭐.
어디 보자. 뭐야? 우리 때랑 비슷하구만.
네.
에휴, 설마요.
에이, 설마요? 아이, 통도 그렇고 우리 때에 비하면 뭐 얌전하네.
응.
<laughs> 귀엽네. <laughs> 안 그래요, 부장님?
밖에 저러고 못 다녔지.
말도 안 돼. 아, 부장님이 이런 바지 입으셨다고요? 믿겨지세요, 대리님?
당연히 부장님도 과장님도 젊으셨을 땐 멋쟁이셨겠지. 음. 그래도 요즘 애들이 세련됐죠. 세월이라는 게 있는데.
세월이라는 게 있죠.
그죠. 있죠.
아, 이거요? 제 자동차 키인데요. 개성 있기도 하고 실용적이고 또 멋있기도 하고요. 예.
음, 제가 입고 싶은 대로 입고요. 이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. 우리랑 엑스 친구 할래?
엑스 친구 할래?
청춘이었지.
찬란했죠.